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새벽기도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구십오 장 같이 부르겠습니다. <clears throat> 찬송가 오백구십오 장입니다.
나 맡은 본분은 구주를 높이고 문영혼 구원 얻도록 잘 인도함이라. 부르심 받들어 내 형제 섬기며 구주의 뜻을 따라서 내 정성 다하리. 주 앞에 모든 일 잘 행케 하시고 이후에 주님 배울 때 상 받게 하소서. 나 항상 깨어서 늘 기도드리며 내 믿음 변치 않도록 날 도와주소.
삼 절 사 절입니다.
주 앞에 모든 일 잘 행케 하시고 이후에 주님 뵈올 때 상 받게 하소서. 나 항상 깨어서 늘 기도드리며 내 믿음 변치 않도록 날 도와주소서. 아멘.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오늘은 십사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에서 삼십 절까지 함께 교독하도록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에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다섯 달란트를 남기고 한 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다섯 달란트 받았던 자는 다섯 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다섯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다섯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두 달란트 받았던 자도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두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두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사옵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지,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네가 알았느냐?
그러면 내가 마땅히 네 물을 취하는 자들에게 다 맡겼다가 내가 돌아와서 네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라 하고.
그에게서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열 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같이 봉독합니다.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리라. 아멘. 오늘 아침도 새벽을 또 깨우며 우리 하나님 앞에 나와 엎드리는 우리 귀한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또 사랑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어, 사순절 기간 동안 특별 새벽기도, 이 새벽기도의 주제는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연약함들을 온전하게 해주시는 우리 주님을 바라보면서 나오고자 합니다. 지난주 말씀 우리가 어, 자다가 깰 때에 대한 말씀을 나누면서 어둠의 일을 벗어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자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어둠의 일을 벗지 않으면 빛의 갑옷을 입을 수가 없죠. 어둠의 옷을, 어둠의 일을 입고 있는 채로 빛의 갑옷을 입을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 어둠의 일들을 벗어버려야 되죠. 우리의 불완전함들을 내려놓아야 주님께서 우리를 온전하게 해 주시죠. 우리의 심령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비로소 은혜로 채워 주시게 될 것입니다. 이번 어, 특별히 사순절 기간 동안에 우리 매일매일 이 싸움이죠. 나는 나의 어둠의 일들을 벗고 있는가, 빛의 갑옷을 입고 있는가, 아, 영적인 싸움을 싸웁니다. 아, 이 귀한 아, 기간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은혜가 날마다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어, 결혼식, 자녀들 결혼식을 시키거나 또는 부모님 상을 당했을 때 많은 하객들이나 또 조문객들이 찾아오죠. 보통 축의금이 얼마나 들어왔느냐, 잔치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왔느냐, 또 혹은 부의금이 얼마나 많이 들어왔느냐로 이번 잔치가 또는 이번에 일들이 얼마나 크게 챙겼, 차렸는가를 이제 가늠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축의금 얼마나 들어왔냐, 부의금 얼마나 들어왔냐, 많이 들어오면은 아, 이번엔 참 잘 끝났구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축의금을 많이 받으면 참 좋은 일이죠. 축의금 많이 받으면 와, 그래도 많이 손님들이 와서 참 좋다. 근데 이제 많다고 늘 좋아하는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어떤 분의 말씀을 들으니까 축의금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많이 들어와서 아, 이렇게 많이 축의금이 들어왔네요. 이게 다 빚이죠. 그래, 빚이죠. 언젠가 다 갚아야 된다는 거예요. 축의금을 많이 받으면은 와, 참 크게 했다라고 생각하지만은 사실 이거 다 나중에 때가 되면 다 갚아야 할 돈들이라는 거죠. 부의금도 마찬가지죠. 우리나라 정세에 의하면은 열 개를 받았으면 열 개를 주는 게 이제 보통 예의죠. 열 개를 받았는데 다섯 개만 주면은 사람이 막 안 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다 받은 만큼 다시 다 돌려줘야 되는 빚이라는 거예요. 한때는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이제 달란트 비유를 보면서 다섯 달란트 받은 종이 참 부러운 때가 있었어요. 아, 다섯 달란트를 받은 게 얼마나 좋을까? 만일 내가 한 달란트 받던 그런 종이었다면 나라도 이 한 달란트 받은 종과 비슷한 행동들을 하지 않았을까? 다른 사람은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를 받는데 나는 한 달란트만 받으면 어, 기분 나빠서라도 나도 이렇게 행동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근데 좀 자라고 나서 보니까, 지금 지나서 좀 보니까 다섯 달란트 받은 종, 많은 달란트를 받으니까 참 얼마나 좋을까, 참 부러울 것 같지만은 다섯 달란트 받은 종이 사실은 얼마나 참 부담스러울까. 다섯 달란트를 받았으면 적어도 다섯 달란트를 남겨야지 그때서야 다섯 달란트 받은 가치를 하게 되니까 다섯 달란트를 받은 사람은 얼마나 참 힘이 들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본 이 달란트 비유는 뭐 잘 아는 말씀이죠. 주인이 자기 종들에게 달란트를 주고 타국을 가게 됩니다. 십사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십사 절 같이 보죠. 시작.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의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아멘. 십사 절 말씀 보니까 주인이 타국에 갈 때 자기 종들을 불러서 자기 소유를 맡겼다.
다섯 달란트 받은 종이나 두 달란트 받은 종이나 한 달란트 받은 종이나 다 주인이 자기의 소유, 정말 자기의 생명과 같은 소유이잖아요. 소유였지 않습니까? 자기에게 정말 소중한 그 소유를 맡기고 떠났다. 그만큼 저들을 신뢰했다는 거죠. 그만큼 그 종들을 신임했다는 거예요. 다섯 달란트 받은 종만 신임한 게 아니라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 받은 종들 다 신뢰하니까 주인이 자기 소유를 맡기고 자기는 태업으로 떠나갈 정도였다. 그만큼 주인이 신뢰해 준 거죠. 십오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나더니. 아멘. 어떤 사람에게는 다섯 달란트를, 어떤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그리고 어떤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었습니다. 그 주게 된 기준이 뭐냐? 기준이 십오 절처럼 우리 있죠. 각각 그 재능대로. 각각 그 재능대로. 감당할 수 있는 만큼 맡겨주었다는 거예요. 다섯 달란트 받고 싶다고 해서 두 달란트 받은 자가 다섯, 두 달란트 받은 자에게 다섯 달란트 줄 수가 없어요. 감당이 안 되니까. 두 달란트 받고 싶다고 해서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두 달란트 달라고 할 수가 없어요. 감당이 안 되니까. 자기의 재능에 맞게끔, 자기의 능력에 맞게끔 맡겨주신 거죠. 그러기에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다섯 달란트만큼의 사명이 있고, 두 달란트 받은 자는 두 달란트만큼의, 한 달란트 받은 자는 한 달란트만큼의 사명이 있어요. 자기에게 맡겨준 것에 최선을 다하면 되는 거예요. 한 달란트 받은 종은 한 달란트만큼 최선을 다하고 충성을 다하면 되죠. 두 달란트는 두 달란트만큼, 다섯 달란트는 다섯 달란트만큼이나 충성을 하고 최선을 다해야 돼요. 그러면 되는 것이죠. 십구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시작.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세. 아멘. 오랜 후에, 오랜 후에 주인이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결산하였다. 시간이 오래 지났다고 해서 잊어지는 게 아니죠. 시간 오래 지났다고 그냥 유야무야 없어지는 게 아니라 반드시 결산하는 날이 온다는 거예요. 반드시 결산할 날이 오게 돼요. 그때는 자신들이 행한 것을 주인 앞에 다 내놓아야 돼요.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 받은 자들 다 주인 앞에 와서 자신의 삶들을 결산해야 한다는 그런 날이 반드시 오게 되는 거죠. 그런데 오늘 이십일 절 말씀 보면 다섯 달란트 그리고 두 달란트 받은 종들에게 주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십일 절, 이십삼 절 똑같이 이야기를 하죠. 이십일 절 말씀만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아멘. 다섯 달란트 받은 종 그리고 두 달란트 받은 종에게 주인이 똑같이 이야기를 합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착하고 충성된. 내가 적은 일에 충성했기 때문에 내가 많은 것을 너에게 맡기겠다. 그리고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게 될 거다 말합니다. 다섯 달란트를 더 남긴 종이나 두 달란트를 더 남긴 종이나 주인이 하는 말씀, 주인의 평가가 똑같죠. 똑같아요. 원문도 똑같아요. 원문을 봐도 똑같은 평가를 합니다. 그러니까 얼마의 이윤을 남겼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지. 주인의 입장에서 다섯 달란트를 더 남겼으면 야, 너는 더 충성되고, 두 달란트 받았으면 그래, 너는 그냥 착하고 잘했다. 그 정도가 아니에요. 두 종에게 똑같이 착하고 충성된 종이다. 그러니까 주인 입장에서 보면 얼마나 이윤을 많이 남겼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죠. 자신의 재능에 맞게 최선을 다했으면 그것으로 족한 거예요. 그러면 주인의 칭찬을 받는 거죠. 여러분, 오늘 이제 주인의 이 평가를 잠깐 보십시오. 이십일 절 말씀 보면 주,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 다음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적은 일로 그렇게 했어요? 여러분, 다섯 달란트 받은 자가 다섯 달란트 받은 남기는 일, 달란트가 뭐 지금으로 환산하면 정말 사실 어마어마한 돈인데 다섯 달란트를 가지고 다섯 달란트를 더 남긴 일이 주인의 눈에는요 적은 일이에요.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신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에게서는요, 하나님에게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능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일하는 게 다 그게 그거예요. 다 적은 일들. 주인의 눈에는요 다 적은 일들. 다섯 달란트라고 해서 엄청나게 크고 한 달란트는 저 조그맣고 그렇지 않다는 것. 주인의 눈에는 다 그게 그거예요. 그러기에 다섯 달란트 받은 자가 다섯 달란트를 더 남기고 두 달란트 받은 자가 두 달란트를 더 남기는 것, 그 모두가 다 주인의 눈에는 똑같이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는 것.
반면에 이십육 절 말씀 보면 한 달란트 맡은 종에 대한 평가가 나오죠. 이십육 절을 읽어봅니다. 시작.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네가 알았느냐. 아멘. 한 달란트 받은 종에게 대한 평가죠. 악하고 게으른 종아. 악하고 게으른 종. 악하고 게으른 종아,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이십팔 절 말씀 보면 그 한 달란트를 그에게서부터 뺐습니다. 뺏어서 열 달란트 받은 자에게 그것을 주게 되죠. 삼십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리라. 아멘. 삼십 절 말씀 보면 이 종을 가리켜서 무익한 종이다. 악하고 게으른 종, 무익한 종. 끝내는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김을 당합니다. 거기서 슬피 울고 이를 갈게 될 것이다. 여러분, 한 달란트 받은 자가 악하고 게으르고 무익한 종인 이유가 뭘까요? 많은 이윤을 남기지 못해서입니까? 바깥 어두운 곳에 내쫓겨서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간 이유는 한 달란트 받은 자가 뭐 다섯 달란트 받은 자만큼 그렇게 많은 이윤을 남기지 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한 걸까요? 아니죠. 경제적인 가치 때문에 아니에요. 경제적인 가치 때문에 이 사람이 악하고 게으른 종이 아니죠. 오늘 말씀 보면 두 가지 이 사람에게서 걸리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십사 절을 같이 읽어보도록 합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시작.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아멘. 이십사 절 말씀 보면 이 종은 주인에 대해 오해를 하고 있어요. 주인에 대해서 아주 부정적인 선입견을 갖고 있죠. 뭐라고 말합니까? 당신은 굳은 사람이다. 심지 않은 데서 거두려고 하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려고 하는 아주 악한 사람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주인이 자기의 소유를 기꺼이 맡기고 자기를 신임해서 맡겨준 그 주인을 향해서 당신은 굳은 사람이다. 심지 않은 데서 거두려고 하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려고 하는 자다 라고 말하는 이 종. 그러니까 주인이 악한 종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악한 종. 주인을 이렇게 모함하고 주인을 향한 이렇게 부정적인 오해를 하고 있습니다. 이 악한 종이에요. 그러니까 주인이 화를 낼 수밖에 없죠. 자신을 신임하여 달란트를 맡겨준 것에 대해서는 그런 것은 전혀 생각하지 않고 주인을 그냥 경제적인 거로만 보면서 부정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이 종, 이 악한 종이죠.
이십오 절에 있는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돼 있죠. 이십오 절을 읽어봅니다. 시작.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아멘. 이십오 절 말씀 보면 이 종은 맡겨주신 한 달란트를 가지고 아무것도 하지 않죠. 그냥 땅에 묻어두었다, 감추어 두었다가 가져올 뿐이었어요. 심지어는 취리하는 자에게, 이자를 주는 금융권에게 갖다 주어서 이자라도 받아와야 될 텐데 그것조차 하지 않았다. 그것조차. 여러분, 착한 종과 악한 종, 충성된 종과 게으른 종의 차이는 얼마나 이윤을 많이 남겼느냐로 결정되는 게 아니죠. 자신의 달란트에 대한 태도, 자신의 달란트를 대하는 자세에 따라 결정이 되어지는 거예요. 오늘 주인이 원하는 것은 얼마나 많은 이윤을 남겼느냐, 그게 아니죠. 자기에게 맡겨준 달란트를 얼마나 잘 쓰느냐, 자기에게 맡겨준 재능대로 그 달란트를 쓰면 착하고 충성된 종이다. 그대로 살지 않으니까 악하고 게으른 종이다 말하는 거예요. 말씀을 보면서 착하고 충성된 종, 악하고 게으른 종, 이렇게 대비가 되어 있죠. 여러분, 어떤 사람이 착한 종일까요? 어떤 자가 악한 종일까요? 착한 종은요, 마음이 착한 게 아니에요. 충성하는 종이 착한 종이에요. 악한 종은 어떤 종이 악한 종일까요? 게으른 자가 악한 종. 게으르니까 악한 거고요. 충성하니까 착한 거고. 오늘 우리 각자마다 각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재능대로 맡겨주신 달란트가 다 있습니다. 저는 저대로, 여러분들은 여러분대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맡겨주신 재능대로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들이 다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신뢰해서 달란트를 맡겨주셨다는 거예요. 나는 어떤 종인가? 맡겨주신 달란트를 오늘도 최선을 다해서 활용하고 있는 종인가? 아니면 그 달란트를 묻어두고 있는 종인가? 한 달란트마저 귀찮아서 땅에 감추어 두고 있지는 않는가? 나는 오늘 하나님 앞에서 착한 종인가? 악한 종인가? 나를 믿고 맡겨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오늘 하루 특별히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 주신 사명 잘 감당하는 충성된 귀한 종들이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지난밤도 주의 은혜 가운데 저희들을 품어주시고 오늘 새벽을 깨우며 또 이 하루를 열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 귀한 생명을 주시고 귀한 한 달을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하나님, 오늘 하루가 하나님 앞에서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각 재능에 따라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이 있고 은사가 있고 달란트들이 다 있는 줄 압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이 귀한 오늘 하루의 이 귀한 시간, 우리에게 맡겨주신 귀한 사명, 땅에 묻어두는 자들이 없게 하여 주시고 주신 사명 최선을 다해서 달려감으로 오늘 이 한날이 하나님 앞에서 정말 칭찬을 듣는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 만한 하나님 귀한 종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얼마나 많은 이윤을 남기느냐 거기에 관심이 있지 않고 나는 얼마나 충성하고 있는가를 보실진데, 하나님 오늘 우리 사랑하는 예명의 모든 종들, 특별히 교회에 귀하게 하나님께서 불러주시고 쓰임을 받도록 세워주신 귀한 종들이 하나님 앞에 착하고 충성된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역자들로부터 해서 우리 장로님들, 안수집사님들, 우리 권사님들, 기름 부어 세우신 우리 귀한 중직들과 또 재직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귀하게 세워주신 우리 재직들, 또 청년 세대들과 다음 세대들 우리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 모두들이 우리 하나님 앞에 언젠가 우리의 삶을 결산할 터인데 결산하는 날 하나님의 칭찬을 듣고 하나님의 그 즐거움에 모두 다 참여하는 아름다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오늘 아침도 나옵니다. 간구하는 기도들마다 하나님 은혜를 내려주시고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응답이 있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계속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보면서 나는 하나님 앞에 어떤 종인가? 나는 하나님이 나를 보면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말씀하실까? 아니면 악하고 게으른 종인가? 내게 주신 사명, 달란트, 은사들을 나는 오늘 어떻게 쓰고 있는가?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고 우리를 온전케 해주시는 주님께서 오늘 우리로 하여금 다시 한번 새롭게 착하고 충성된 종 되게 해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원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교회 일꾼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맡겨주신 사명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들이 되도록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고 개인적인 기도 제목들 주님께 올려드리고 돌아가도록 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아침도 사랑하는 귀한 성도들을 주의 종으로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하신 은총, 주의 자비하신 은혜 가운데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세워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저 우리들이 얼마나 많이 받았는가 그것으로 자랑하고 그것으로 끝날 것이 아니라 내게 주신 달란트를 나는 오늘 어떻게 쓰고 있는가, 내게 주신 달란트를 나는 얼마나 최선을 다해서 사용하고 있는가를 볼 줄 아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무리 달란트를 많이 받아도 하나님 앞에 충성하지 못하면 착한 종이 될 수 없고, 아무리 적게 달란트를 받아도 충성하고 최선을 다하면 하나님 착한 종이 될 줄 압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사랑하는 귀하신 아들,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얼마나 많은 이익을 당했느냐를 보지 않고 우리가 얼마나 충성한지를 보고 계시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오늘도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사순절을 맞으면서 나는 하나님 앞에 착한 종인가, 악한 종인가, 충성된 종인가, 게으른 종인가, 우리를 보내서 우리를 당신의 기쁨의 즐거운 잔치에 참여케 해주실 건가, 바깥 어두운 곳에 던져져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할 것인가. 하나님, 오늘 우리의 모습을 다시 돌아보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